안녕하세요. 이번에 다녀온 곳은 바로 서울에서 한옥마을의 정취를 느낄 수 있는 은평 한옥마을입니다. 버스를 타고 손쉽게 찾아갈 수 있는 은평 한옥마을은 버스에서 내리면 눈앞에 펼쳐진 아름다운 한옥마을에 한번, 그 뒤에 펼쳐진 북한산 풍경에 한번 더 감탄을 하게 됩니다. 마을을 이곳저곳 거닐며 예쁜 한옥집들과 아기자기한 소품들을 구경하는 재미에 시간 가는 줄 모르는데요. 마을 중앙엔 큰 느티나무가 마을을 지켜서 있고 그 뒤로는 공원도 있어 여유를 만끽하기 좋습니다. 한옥마을을 둘러보다 조금 힘들다 싶으면 아기자기한 식당이나 카페에서 잠시 쉬어가는 것도 좋겠죠? 이곳은 은평 한옥마을에서 가장 인기 있는 곳 중 하나인데요. 일 인 일상이라는 이름의 식당과 일 인 일잔이란 이름의 카페를 함께 운영하고 있습니다. 층마다 다른 뷰가 매력인 이곳은 특히 오 층과 루프탑에서 보는 북한산의 모습은 가히 예술이라 할 수 있습니다. 커피와 각종 차는 물론 간단한 빵과 떡도 준비되어 있으니 간단히 요기하기 충분한 듯 싶습니다. 잠시 땀을 식혔다면 한옥마을 끝자락에 있는 사찰 진관사에 방문해보는 것도 좋을 텐데요. 북한산 아래 시원한 물이 흐르는 아름답고 고즈넉한 분위기에 마음까지 정화될 수 있을 겁니다.
은평 한옥마을은 크지는 않지만 서울 시내에서 멀지 않고 한옥마을 팔경, 은평 역사한옥박물관, 금암미술관 등이 있어 다양한 문화활동도 즐길 수 있는 은평 한옥마을에 한 번쯤 방문해 보시길 추천합니다.